네, 안녕하세요. 러벤튜브 엘라이딩공입니다. 네, 오늘 것은 바로 FA cup 사 강 이 차전 및 네, K리그 원 삼십 라운드 경기. 네, 사실 삼십 라운드는 이미 지났지만 네, 저번에 태풍 문제 때문에 취소됐죠. 네, 그거에 대해서 네, 대체 경기를 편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여러분들이 급하게 편성되었습니다. 사실은 원래 F, 오직 에프에이컵을 위해서 쓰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이 네, 삼십 라운드 경기를 여기 편성시켰습니다. 어차피 두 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네, 일정이 나왔습니다. 네. 시월 이일 수요일 일곱 시 삼십 분 경남대 전북, 울산대 강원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미 모든 경기 결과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딱히 구체적으로 설명 안 해드려도 다 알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경기로는 네, FA cup 사 강 이 차, 사 강전 이 차전이죠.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네, 일곱 시 경기, 네, 상주시민운동장, 네, 이미 네, 일 차전 경기는 일 대 일 우승으로 끝났고요. 네, 상주 상무 대 대전 코레일에 여기서 이긴 팀이 네, 전에 일 차전 결과와 합산해서 네, 결승전 진출, 진출팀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수원 삼성 블루윙스랑 네, 화성 에프씨 경기가 있을 예정인데, 화성 에프씨가 저번에 일 대 영으로 이기면서 앞서고 있죠. 자, 수원은 당연히 무조건 이겨야 하고, 만약 한 점 차로 일 대 영으로 이기게 된다면은 네, 연장전, 그래도 안 나면은 네, 승부차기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 대 일로 수원이 이길 경우에는 네, 화성이 네, 원정 다득점으로 화성 일 점, 수원은 영 점을 했기 때문에 결국 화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즉 수원은 네, 영 대 일로, 영 대 일로 한 점 차로 이어가지고 연장 가거나, 제일 안정적인 것은 네, 두 점 차 이상으로 이기는 게 수원 입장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결승전도 일, 이 차전을 할 예정인데 십일월에 있을 예정, 십일월 중순인가 그때쯤 있을 예정인데 그때 가서 설명드리죠. 또 네, 어떻게 될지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니까 뭐 길게 설명 안 해드려도 다 알 것 같으니까 그냥 넘기겠습니다. 뭐. 바로 네, <laughs> 리뷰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멘테 유튜브. 네, 오늘의 것은 네, FA cup 네, 사 강전 이 차전 리뷰 및 네, K리그 원 삼십 라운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예정돼 있던 게 네, FA cup 사 강전 이 차전을 이번엔 길게 리뷰해보려고 따로 편성했지만 네, K리그 삼십 라운드 경기가 네, 두 경기가 태풍으로 취소되면서 어쩔 수 없이 네, 이쪽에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점 네, 시청자분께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네, 일곱 시 삼십 분 먼저 울산과 강원 경기가 열렸습니다. 네. 네, 울산이 네, 네, 태풍이 엄청 비보람이 몰아치더라고요. 확실히 이번 태풍 미탁도 네, 올해가 네, 육십 년 만에 태풍이 가장 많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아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가장 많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네, 역시 태풍 연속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네, 피해가 큰 게 느껴지네요. 네. 어쨌든 비가 많이 오면서 수중전 선수들이 많이 체력이 지치고 부상당하기도 쉽잖아요. 네. 미끄러지면은. 네. 그랬는데 그 상황 속에서 울산이 두 골을 내면서 네, 강원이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어, 강원 입장에서는 전체적으로 선수를 로테이션, 그러니까 선수들 전체적으로 돌리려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이번 경기 네, 무승부면 좋겠지만 네, 안 될 경우에 버리겠다 그런 느낌으로 네, 선발 라인업을 짜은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강원 하면은 아무래도 어, 네, 이번 주말에 열리는 네, 삼십삼 라운드 경기와 스플릿 라운드를 네, 대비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네, 시월 삼십일 목요일 경기, 네, 아니 목요일이 아니었죠 원래. <laughs> 원래는 네, 같이 일곱 시 삼십 분에 했, 했어야 했지만 네, 안타깝게 연기되면서 네, 태풍 때문에 이번에 미탁이 올라오면서 경남과 전북 경기는 내일 네 시 경남과 전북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뭐 이거는 네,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네, 이럴 가능성이 높다는 네, 입장이 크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네, 저번에 태풍으로 네, 삼십 라운드 이미 한번 취소됐는데 또 태풍이 와가지고 또 취소되는 네, K리그 역사상 네, 전대 <laughs> 두 번 연속으로 취소되는 네, 야구라, 야구로 치자면은 네, 우천 연기됐는데 그날 또 비가 와가지고 우천 연기되는 그런, 야구는 뭐 워낙 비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그렇다 쳐도 축구 입장에서는 상당히 특이한 네, 경, 경기였죠. 특이한 네, 경기가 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그러면서 리뷰를 못하게 됐고 원래는 오늘 다 끝내야지만 자, 어쨌든 이거는 내일 하도록 하고 네, K리그 원 현재까지 순위 두 팀, 안 한 두 팀 빼고 전부 순위가 지금 갖춰졌습니다. 네, 이 두 팀 경기 끝나고 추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대하신 네, FAcup 사 강 이 차전 경기, 일단 일곱 시에 상주 시민운동장에 열린 네, 상주 상무 대 대전 고래 경기, 뭐 제가 한 줄평으로 경기를 본 소감으로 말씀드리자면 네, 물축구입니다. <laughs> 좀 웃길 수 있는데, 네, 경기장에서 물웅덩이가 많이 고여 있었죠. 역시 여기도 태풍의 영향 때문에 비바람이 몰아치면서 네, 경기장 잔디 안에 물이 고여있는 게 눈에 띄게 보였습니다. 중계장 화면에도 크게 잡힐 정도면은 네, 선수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들었을 겁니다. 네, 그것도 경기 시작부터 네, 네, 승부차기까지 갔거든요. 승부차기까지 네, 거의 두세, 거의 세 시간 정도? 세 시간 정도 네, 물웅덩이에서 게임했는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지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뭐 이런 상황에도 네, 위의 경기처럼 연기되지 않고 그대로 치러졌습니다. 네. 그러면서 네, 저번에는 일 대 이 무승부로 끝났죠. 그리고 그러면서 네, 후반전 네, 팔십 분까지 양팀이 영 대 영으로 끝나면서 이대로 네, 네, 원정 다득점으로 상주가 네, 결승에 가겠다 싶었지만 네, 대전 코레일이 네, 중거리 슈팅 한 방으로 뭐 중거리 슈팅도 뭐 하기도 뭐한 게 물웅덩이에서 공이 멈춰요. 거기서 빼내려고 하다가 공중에 떠있는 볼을 뻥 차가지고 들어간 거긴 한데 어쨌든 그것도 중거리 슈팅이죠. 네. 물축구도 나름대로 재미가 있기 때문에 네. 특히 상주 네, 앞에서는 상주 골대 앞에서는 네, 물웅덩이가 엄청 크게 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공이 다가가면 그냥 멈춰버려요. 거기 물웅덩이에 팍 박혀가지고. 네, 경기를 보신 분 알겠죠. 네. 네, 일 대 영으로 끝났는데 네, 상주가 네, 지나 싶었지만 네, 결국 동점을 만들어내면서 네, 경기는 연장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장전에 네, 상주가 네, 피케이를 얻어냈죠. 네, 상주가 피케이를 얻어냈는데 네, 좀 웃긴 게 아니, 좀 웃긴 게 네, 어, 피케이를 차렸는데 앞에 네, 물웅덩이가 엄청 많더라고요. 네, 다행인 거는 네, 피케이를 차내는 이렇게 거리가 있어가지고 그 지점에 무조, 무조건 둬야 되잖아요. 네, 공을, 그쵸? 근데 만약 거기까지 물웅덩이가 고여 있었으면은 네, 어, 도대체 어떻게 피케이를 찼을까? 정말 가관입니다. 근데 네, 다행히 <laughs> 거기서 네, 저 솔직히 거기서 골을 넣은 게 더 재밌었거든요. 물웅덩이 앞에 있는데 네, 물웅덩이를 피해가면서 네, 정확히 공중볼로 때리는 거. 네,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그러면서 일 대 영으로 또 이기나 싶었지만 진짜 네, 전, 연장 전반 막판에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는 네, 승부차기로 가게 되었습니다. 네, 연장전에는 네, 원정 다득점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승부차기로 갑니다. 그러면서 승부차기는 네, 상주가 네, 초반에 네, 그 골대 맞추는 거랑 네, 실축이 안타까웠죠. 네. 물론 대전 코레일도 실축을 한번 했지만 경, 결기는, 경기 결과는 네, 이 대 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대전 코레일이 내셔널리그를 대표해서 네, 내셔널리그가 내년부터는 뭐 독립리그로 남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네, 내셔널리그 마지막으로 네, 결승전에 올라갈 수 있는 네, 팀이 될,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어, 여기 상주상무라고 돼 있네. 아, 제가 왜 여기 상주상무라고 썼냐면요. 네. 제가 마지막 거의 끝에 안 보고 아, 이쯤이면 상주상무 이겼겠지 하고 상주상무 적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네, 네, 바로 네, 김칫국 마셔가지고 바로 털렸습니다. 제가 네, 데스노트처럼 여기에 상주상무 승을 써가지고 네, 대전 코레일이 이긴 거거든요. 자, 이어서 일곱 시 삼십 분 네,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 열리는 수원 대 네, 화성 경기. 저번 경기는 일 대 영으로 네, 화성이 이기게 되었는데 네, 수원이 네, 사실 뭐 불필요한 네, 공격이 많이 보였죠. 네, 제대로 패스가 이어지지 않다 보니까 수원이 롱볼로 때리고 롱볼도 이렇다 할 뭐 공격도 안 나오고 뭐 그나마 골 앞에까지 온 공을 네, 놓치고 하다 보니까 좀 지루했었는데 네, 수원이 네, 선제골을 냈습니다. 네, 선제골을 내면서 네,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네, 연장전으로 가게 됐고요. 연장전 정말 피 터지는 싸움이었습니다. 네, 막 양팀 선수들이 이날 경고를 엄청 받았습니다. 경고를 엄청 받고 네, 서로 싸우고 육 탄전. 아무래도 이 에프에이컵이 이 차전까지 열리긴 하지만 그래도 네, 그래도 하나뿐이 밖에 없는 네, 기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생일대 양팀 다 노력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장전에 네, 네, 추가골을 내면서 네, 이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네. 전세진 선수, 전세진 선수였나? 아니, 아니었는데 전세진. 음, 어, 네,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어요, 진짜. 가끔씩 선수 이름이 진짜 기억 안 나거나 팀 이름이 기억이 안 날 때가 있거든요. 어, 정말 사과드릴게요, 네. 아, 염기훈 선수 맞다. 아, 생각났다. 염기훈 선수. 네, 왼발의 마법사 염기훈 선수, 네. 해트트릭으로 네, 팀을 삼 대 영으로 이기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연장전에 두 골 넣었죠. 나머지 한 골은 네, 피케이를 얻어내면서 네, 피케이 골을 내면서 네, 확실하게 화성을 이겼다는 것을 보여줬고 결국 수원이 화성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화성은 뭐 한 선수가 연장전에 퇴장당해가지고 수적 불리한 상황에서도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버텨주는 모습이 돋보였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화성은 네, 선, 한 선수가 퇴장당한 게 그게 수적으로 밀리면서 네, 저, 네, 진 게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수원이 올라오면서 결승전 대진이 전부 정해졌습니다. 한밭 종합운동장에서 네, 첫 번째 열리고 일요일 경기는 네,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경기는 십일월 육일, 십일월 십일 연속으로 열리고요. 십일월 달에 추후에 네, 네, 시간과 그거는 네, 십일월 달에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잘못하면은 네, 어, 수원이 못 올라갔으면은 결승전이 그냥 이변의 팀들의 그냥 <laughs> 그 잔치상이 될 뻔했는데, 그래도 수원이 올라오면서 네, 뭔가 네, 프로팀, 우리 K리그 네, 프로팀들에게도 집중할 만한 네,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수원이 만약 준우승을 하게 된다면은 네, 사 위 팀한테 내려오게 되는데 사 위 팀은 현재 대구입니다. 그리고 오 위 팀이 어, 오 위 팀이 강원이고 육 위 팀이 포항으로 알고 있는데 현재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맞죠? 맞아요. 오 맞네? 수원이 팔 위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위 스플릿을 내려오더라도 네, 사실 어, 아, 수원은 확정지었다. 네. 남은 한 경기가 네, 경기가 이제 스플릿 전까지 한 경기 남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네, 이기더라도 수원이 네, 하위 스플릿 확정지었기 때문에 수원 입장에서는 네, 강등당하지 않을 정도로 네, 승점을 모아놓고 네, 에프에이컵에 올인해야 합니다. 진짜 수원 입장에서는 뭔가 맨유의 옛날 생각나네요. 리그컵 맨유가 다 망한 다음에 네, 리그컵에 리그컵에다가 네, 일진 선수들 다 데려다가 그냥 싸그리 박아놔가지고 네, 거기서 우승해가지고 엄청나게 좋아했던 게 진짜 맨유의 옛날 추억이 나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어, 아니 끝난 거 아니지. <laughs> 내일 경기 있잖아. 내일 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안녕하세요. 룸메이트 엘레닝입니다. 네. 네. 취소에 취소됐던 네, 경남과 전북 경기 네, 네 시에 열렸는데 네, 예상보다 네, 역시 비온 후 개미라고 네, 비가 안 오면서 네, 정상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선제골은 네, 후반전 전북이 네, 권경원 선수의 네, 중국 슈퍼리그에서 돌아온 네, 권경원 선수의 네, K리그 데뷔골로 네, 장식했고요. 하지만 네, 전북이 크로스의 네, 집중력을 잃을 사이에 네, 동점골을 내면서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러면서 네, split round, 네, 이름이 바뀌었죠. 네, 공식적으로 이번에 이름이 정착되기 위해서 네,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름을 네, final round라는 네, 표현을 쓰면서 앞으로는 split round라는 표현보다는 네, final round라는 네, 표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Final round 다섯 경기가 남았는데, 네, 물론 상위팀, 상위 split 네, 여섯 팀한테는 상위팀 다섯 경기, 하위 split 같은 경우는 하위팀 다섯 경기가 남아있는데, 이 split 일정은 제가 어, A매치 기간에 네, 발표될 예정이라서 일단 경기가 전부 다 네, 정규 리그가 다 끝난 다음에 설명해 드리는 게 네, 편할 것 같습니다. 자, 현재까지 순위가 이렇게 됐고요. 네, 경남과 인천이 뒤바뀌었고 울산과 전북이 네, 순위가 뒤바뀌었습니다. 이러면서 네, 좀 더 재밌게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split round까지 남은 경기는 한 경기인데, 문제는 지금 split round가 육 위까지 진출이라는 소리죠. 지금 현재 네, 노려볼 수 있는 팀은 네, 상주, 상주하고 네, 상주가 지금 split round, 그러니까 상, 아, 네, split이 아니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Final A하고 Final B라고 하겠습니다. 공식 명칭이 이거니까. Final A에 진출하기 위해서 네, 상주는 네, 경기를 무조건 네, 이겨야 됩니다. 상주는 이겨야지 네, Final A에 진출할 수 있고요. 네, 일단 Final A에 진출해야지 네, 네, 뭐 아, 아시아 챔스 네, 티켓을 얻든, 만약 수원이 탈락할 경우에는 네, 뭐 삼 위하고 서울하고 경쟁을 하든 네, 어떻게든 되기 때문에 일단 네, 육 위 안에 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육 위하고 삼 위까지 지금 포항하고 서울의 격차가 네, 여섯 경기밖에 안 나요. 여섯 경기인데 육 점밖에 차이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네, 충분히 네, 뒤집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네, 수원, 뭐 성남, 경남, 인천, 제주는 이미 하위 split을 확정지었, 아, split, 아, 계속 split이라고 하네. 네, Final B예요, Final B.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Final B, Final B를 확정지었고요. 나머지 팀들은 Final A를 확정짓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상주가 올라갈 수 있을지 네, 최종전 경기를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최종전 경기는 일요일 네, 두 시에 네, 동시에 펼쳐질 예정이니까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